예, 윤석열 전 대통령이 증인의 비화폰으로 전화를 걸어 약 일 분 이십사 초간 통화를 하였는데요. 이 통화에서는 어떤 통화를 하셨나요? 대화를 하셨나요?
그 진술 조서에 적혀 있는 내용과 같습니다.
네, 수사기관에서 진술하셨지만 그래도 이제 재판장님과 재판부가 들을 수 있도록 증인이 기억나시는 대로 한번 어, 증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내용을 보시거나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기억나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어, 보고하려는 게 아니라 앞에 계시는데 그 앞에서 얘기하는 게 좀 그래서 그런데 이야기하겠습니다. 당시 이십이 시 오십삼 분에는 어, 조태호 원장 그 공관으로 들어가서 조태용 원장이 있나 없나를 확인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운전원이나 수행팀에 연락을 하기 위해서 연락 조치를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그때 보안폰이 울렸습니다. 어, 받지라고 하면서 그 비상계엄 방송을 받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받지 그러셨고, 어, 어, 다 싹 잡아들여서 이번에 싹 다 정리해라 라는 말씀과, 어, 국정원에도 지금 주시겠다는 건지 나중에 주겠다는 부분의 시점은 없지만 대공수사권을 지원해 주겠다는 내용, 그리고, 어, 방첩사를 지원해라. 단순하게 방첩사를 지원하는 게 아니라 인원이나 예산이나 어떤 무조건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강하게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음, 조금 이제 나눠서 여쭤볼게요. 그러면 조금 전에 이제 이 통화에서 이제 증인에게 윤석열 대통령이 뭐 이번 기회에 싹 잡아들여라 이렇게 말씀했다고 하셨는데 누구를 뭐 왜 잡아들이라는 부연 설명도 하시던가요?
제가 중간에 말씀 중에 끼어들기가, 어, 쉽지 않았고 계속 이어서 말씀을 하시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쭉 들었고, 처음에는 잡아들이라는 거에 대한 목적은 없어 궁금했지만 마지막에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하시는 말씀을 듣고 아, 그 관련된 사항은 방첩사 사항이라고 이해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 대통령께서 큰 흐름에서 뭐 지침, 지시만 하고 디테일한 어떤 임무나 이런 것들은 방첩사와 한번 연락해보면 알 수 있겠거나 구나 이렇게 생각하셨다는 말씀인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 당시 그러면 증인께서 뭐 이게 싹 잡아들이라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래도 이제 대통령이 윤석열 전 대통령께서 뭐 목적어나 뭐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증인이 생각하기에는 누구를 잡아들이라고 지시하는 것으로 이해하셨나요?
일단 비상계엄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발표를 하시면서 어, 반국가, 반국가 단체와 관련된 언급을 하셨기 때문에 반국가 단체와 관련된 사건이 있다라고, 어, 예단하였습니다.
음, 증인께서 그렇게 좀 추측했다 이 말씀인 건가요?
네.